지금 누나들 보러 가고 있어요. 어!
뭐야? 왜 이래?
언니 너무 예뻐요. 역광이라 안 보여요, 하나도. 헉, 누나 너무 예쁜데요? 누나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졸업 연주회 소감 한번 얘기해주세요.
아, 저
가까이
굉장히 부담스럽고 카메라도 부담스럽고
네. 네. <laughs>
감개가 무량합니다.
봄이 안녕, 누나 안녕하세요. 저 승일이에요. 네, 벌써 졸업할 때가 됐다니 정말 믿기지가 않네요. <laughs> 제가 원대 들어와서 두 분을 만난 건 정말 제일 잘한 일 같아요. 네, 앞으로도 씩씩하게 잘 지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졸업 축하드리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봄이랑 언니랑 그동안 졸업연주 준비하느라 고생 많이 했어. 축하해. 앞으로 어떠한 일을 하든지 이번에 배우고 느꼈던 것들을 곱씹으면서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정진해 나갔으면 좋겠어. 항상 응원할게. 파이팅!
안녕하세요, 누나. 저 민석이에요. 누나들 만난 지 이렇게 얼마 된 것 같지도 않은데 벌써 졸업하고 시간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챙겨줘서 고맙고 내년에 저 졸업 연주하면 꼭 보러 와주세요. 졸업 축하드려요.
졸업 축하드려요. 4년 동안 감사했고요. 다시 보지 마요. 끊어. 보미 누나, 예연이 누나 졸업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누나들 덕분에 학교 생활 정말 재밌게 했는데, 누나들이 졸업하신다니까 이제 그 빈자리가 정말 클 것 같아서 정말 두렵습니다. 그래도 저희 이제 졸업하더라도 떡잎이들이랑 같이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재밌게 놀 수 있으면 좋겠어요, 누나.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누나. 잊지 마세요, 저희.
보미 언니 졸업 축하드려요. 4년 동안 고생 진짜 많이 했고, 이제 졸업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래요. 그리고 언니가 없었으면 저도 학교 다니기 진짜 어려웠을 것 같고, 언니 덕분에 많은 걸 배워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언니가 이제 학교에 없으면 되게 허전할 것 같고, 졸업하고도 자주 만나주실 거죠? 그리고 언니 사랑해요.
언니, 저 지윤이에요. 오늘 졸업 연주 진짜 언니가 진짜 진짜 최고로 멋있었어요, 진짜로. 그리고 저 처음 원대 왔을 때 진짜 막막했는데 언니한테 한 번 물어본다는 게 지금까지 <laughs> 진짜 언니 도움 없이 하나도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진짜 해낼 수 있었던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진짜 손이 많이 가는 후배 때문에 언니 고생 정말 많았어요. <laughs> 진짜 항상 맨날 말하는데 정말 진짜 고마워요, 언니. 그리고 <laughs> 졸업하고 또 계속 연락해야 돼요, 언니. 졸업하면 당연히 연락이 좀 뜸해지겠지만 그래도 저는 언니 항상 응원하고 기도할게요. 안녕.
안녕. 저 승혁이에요. 일단 졸업 연주 축하드리고 저희가 만난 지 많이 안 됐는데 벌써 졸업 연주 하시는 거 축하드려요. 그리고 학기 초반에 적응 못하고 힘들고 하고 있을 때 먼저 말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네.
희미야, 좀 전에 너의 졸업 연주 잘 봤다. 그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이 못난 선생님 밑에서 맨날 울고 웃고 또 그러면서 아주 좋은 추억을 선생님도 많이 쌓은 것 같아. 너도 그동안 많이 많이 첼로 공부도 많이 했고, 그동안 정말 열심히 많이 공부 열심히 했으니까 앞으로 더 좋은 첼리스트가 되고 좋은 선생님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앞으로도 곧 어른이 되어서 사회에 나가서 힘들고 더 어려운 일들이 많겠지만 그럴 때에도 항상 잘 이겨내고 어른스럽게 잘 행동하고 항상 열심히 인생을 잘 살길 바래. 선생님 바람이야. 그리고 항상 밝은 너의 모습을 항상 보았으면 좋겠다. 앞으로 연락 자주 하고 졸업하더라도 항상 선생님한테 연락 자주 해줬으면 좋겠고 항상 건강하고 여기까지.
다음 주에 레슨, <laughs> 다음 주에 레슨이다. <laughs> 다음 주에 레슨 하세요?
다음 주에 레슨하지. 근데 봄이 <laughs> 졸업했는데 해야 되는 거지?
보미 누나 다음 주에 뵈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래.
우리 딸 예은이 4년 동안 내가 봤을 때는 한 6년 정도 된 것 같아. 이 학교 여기까지 6년이라는 세월을 정말 같이 울고 웃고 같이 지냈는데 지금까지 훌륭하게 기특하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엄마로서 너무 예은이가 너무 사랑스럽고 따뜻하게 해주지 못했는데 우리 예은이가 너무 당당하고 씩씩하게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저런 연주회까지 마칠 수 있어서 너무 엄마는 행복하고 기쁘단다. 하나님 은혜로 우리 예은이가 지금까지 이렇게 나와주신 거 편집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희 편집 잘해요.
여기까지 인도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우리 예은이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이름에 걸맞게 예수님의 은혜로 잘 마무리되게 감사하고, 우리 예은이가 앞으로는 더욱더 더 멋진 삶을 더 훌륭하게 아름답게 꾸려갈 거라 생각하고 믿고, 우리 좋은 친구들과 후배들을 두어서 <laughs> 엄마는 더욱 더 기쁘고 행복하구나. 우리 예은이 이제 앞으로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 이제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서 더 힘찬 멋진 삶을 펼쳐주길 바라고 펼쳐나갈 거라 믿고, 행복하렴. 언제나 화이팅! 사랑한다.
네.
엄마 딸 봄이야. 오늘 봄이 졸업 무대 엄마 감동 깊게 잘 봤어. 그동안 연습했던 노력들이 다 보였었고 짧은 시간 내에 이만큼 성장했다는 게 너무너무 기특했다. 오늘 우리 딸 아빠랑 같이 봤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빠 바쁘셔서 못 오는 걸 많이 섭섭했지만 엄마랑 오빠랑 또 이모랑 동생들까지 또 여러 친구들까지 많이 많이 축하받아서 엄마가 더 기뻤어. 우리 딸이 이렇게 떡잎 방범대 친구들하고 같이 무슨 영상을 찍는다 그래서 엄마가 감동 깊게 우리 봄이한테 뭔가 얘기를 해줘야 하는데 엄마는 항상 봄이가 든든하고 항상 믿음직스럽고 사랑스러워서 영상 보면은 봄이가 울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 우리 엄마가 이렇게 찍어서 나를 응원해줬구나 이런 마음으로 항상 지금처럼 든든하고 착하고 예쁘고 바르게 잘 자랐으면 좋겠다. 사랑한다, 봄이.